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제 도색을 시작을 할 건데요. 사실 이거 지금 잘 보이시나요? 네, 이게 지금 서페이서를 딱 뿌리면요, 이제 갖고 있던 이제 기포로 인해서 이제 보이는 구멍들이 이제 신랄하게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탈포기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어, 이게 레진 주제와 경화제가 합쳐지면 그 화학 반응 때문에 기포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기, 탈포기로 이제 기포를 빼주게 되는데요. 탈포기가 생각보다 엄청 비쌉니다. 이제 프로로 전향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탈포기를 좀 알아보시는 게 좋을 텐데요. 이제 저처럼 가볍게 취미로 즐기실 분들은 그냥 좀 가볍게 기포도 넘어가는, 네, 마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마블 레전드를 주로 모으는데요. 네, 머리는 이거 누군지 모르겠어요. 몸은 캡틴 아메리카인데, 네, 방패는 커스텀 제품이에요. 아예 다르게 생긴 방패 한 장만 들어있었고요. 얼굴은 아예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갖고 머리를 <clears throat> 벗긴 적도 있어요. 이게 훨씬 더 멋있죠? 네. 여튼 이 헤드를 복제했던 걸로 바꿉니다. 어, 나와! 네. 필요하신 준비물은, 네, 물, 뭐, 팔레트, 팔레트 같은 게 필요하겠죠. 아크릴 컬러는 팔레트를 굳이 안 갖고 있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네, 아크릴 물감입니다. 아크릴 물감 싼 것도 괜찮고요. 저는 이제 피부톤을 칠하려고, 네, 바이에호 네, 세트를 좀 준비를 해놨어요. 어, 확실히 발색이 다르더라고요. 어, 이제 기본적인 도색을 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지 준비해 주시고요. 자주 닦아줘야 됩니다. 네, 물량도 조절을 해야 되고요. 우선 기본적인 색상을 좀 붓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흔들어 주시고요. 네. 어이구, 잘 섞었는데도 음, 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그냥 쉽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우선 대충 살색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한번 초벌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계속 덧칠을 해야 돼요. 얇게 얇게. 제가 코를 레진으로 키워갖고 이게 완전히 무슨 우솝처럼 됐어요. 하였을 때는 잘 티가 안 나는데요. 이게 이제 서페이서를 뿌려놓으면 무엇이 문제인지 다 보이게 됩니다. 기포가 코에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이 눈 쪽 안에 여기 있는 쪽이랑요. 여기는 계속 잡히는 것 같아요. 여기랑 코. 아니면 몰드를 뜰 때 몰드 안에 기포가 잡혀서 그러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발라주시고요. 거의 뭐 발렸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스럽죠? 이렇게 한번 발라주시고요. 이제 계속 살색을 덧입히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어느 정도 살색이 올라왔는데요. 이거를 반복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얇게 펴바르고 다 마르면 그 위에 또 덧칠하고, 또 마르면 얇게 또 덧칠하고, 이 반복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한 네 번 덧칠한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저는 살짝 진한 색을 섞어서 약간 명암을 표현해 보려고 해요. 뭐 코끝이나 귀 끝, 볼 조금 백인이지만 그런 표현을 좀 더 해주면 더 헤드가 입체적으로 변, 변합니다. 이렇게 좀 조색을 해주시고요. 어렸을 때 미술 시간에 좀 자신 있으셨던 분들은 좀 쉬우실 텐데요. 붓을 한 번도 안 잡아 보셨다 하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항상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처음이 좀 힘들어서 그렇죠. 하고 나면 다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용기를 갖고 도전을 해보시는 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색깔의 변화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이게 있고 없고에 대한 차이가 좀 있어서요. 살짝만 해주시면 됩니다. 화장하는 기분으로. 남자들은 화장을 잘 안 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이 더 잘하실 수도 있어요. 피규어뿐만이 아니라 구체관절 인형도 다 이런 식으로 커스텀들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좀 더 전문적으로들 하시는 분들은 더 대단하신 분들 많고요. 저는 어디까지나 취미로 접근을 해보자 입니다. 하다 보니까 다 칠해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원래 색을 위에다가 좀 더 칠해주겠습니다. 피부톤을 생각을 하면서 예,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해주시면 예, 약간 색상이 변화됨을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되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것도 다 시간을 계속 들이고 조금씩 표현해주고, 이게 도화지에다가 그림 그리는 게 아니라서 좀 편합니다. 다 돼 있는 거에다가 그냥 톡톡톡 쳐주고 그냥 그 색상만 발라주면 되니까 약간 색상, 색칠 공부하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는 원본을 칠하는 게 아니라 네, 카피품이죠. 카피를 한 거를 커스텀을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살짝 칠해주고 그 위에다가 더 물을 많이 넣어서 살짝 위에 덧칠을 하면은 밑에 색이 살짝 올라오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이용하셔도 좋고요. 네, 우선 피부톤은 여기까지 우선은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번은 우선 이제 머리털, 수염, 음, 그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어느 정도 진행이 다 됐는데요. 이제 수염이랑 머리카락 도색을 들어갈까 합니다. 눈 부분은 제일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그게 제일 신경 쓰이는 작업이라서 그걸 제일 마지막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금발이기 때문에 네, 노란색이 나는 거를 써야겠죠? 사실 노란 건 아니고 약간 흑빛 같은 느낌일 텐데요. 네, 많이 발라주지 마시고요. 붓을 많이 닦은 채로 네, 쓱쓱. 위에 너무 많이 먹었네요. 닦아주면서 실제로 이 크리스 에반스 얼굴이 좀 피규어로 나왔을 때 와, 닮았다 라는 느낌이 나오기가 좀 어려운 배우인가 봐요. 작은 제품은 더 그렇고요. 핫토이도 그렇게 제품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얼굴이 딱 똑같구나 라고 생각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쵸, 닮은 건 사실이긴 한데요. 금발인데 노란색으로만 칠하면 또 이상하다는 게 되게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네, 이렇게 금발 느낌을 좀 추가해줬습니다. 사실 되게 힘든 작업이긴 하네요. 작은 헤드라서 이게 원하는 느낌의 그런 세세한 느낌은 안 나오지만요. 또 이런 게 또 묘미가 아니겠습니까? 내가 갖고 싶은 건 내가 만든다. 음, 좀 말린 다음에 눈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은 우선 요 눈동자, 요 눈 안을 다 거의 까맣게 채울 거예요. 까맣게 먼저 채우고 흰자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도색을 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눈 모양이 잡혀서 이제 빨대를 네, 뾰족하게 깎았습니다. 빨대로 나머지 하얀 부분을 채워주면 됩니다. 네, 오른쪽 눈 보이시나요? 이렇게 찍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눈알이 제일 신경 쓰이는 작업일 텐데요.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찍다가 보니 눈알 크기가 좀 벗어났습니다. 이러면 다시 빨대로 진한 부위를 다시 찍어서 좀 늘려줘야 될 것 같아요. 물감이 좀 많이 찍힌 것 같네요. 이제 눈동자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좀 조색을 해봤는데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란 눈을 가진 캡틴 아메리카. 여기서 이제 동공과 눈빛, 그 빛나는 거 있잖아요. 눈 안에 그거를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대로 그냥 점 하나 찍어 줄 거니까요. 닦아서 블랙.
블랙으로 동공 가운데를 찍어줄 거예요. 네, 잘 찍었네요. 짝짝이가 되는 건 레드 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눈동자 옆에 예, 눈 반사광 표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초롱초롱하게 돼버렸네요. <laughs> 음, 이제 마음에 들 때까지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우선 대략적으로 칠은 다 끝난 것 같아요. 실제로 보는 거랑 약간 이게 카메라로 보는 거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좀 더 다듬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완성까지 해서 바디에 결합을 시켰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셨나요? 헤드를 복제를 떠서 그 복제품을 도색까지 완료하는 과정을 다 보시면서 좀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사실 전문적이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전문적이려면은 더 이제 더 좋은 도구들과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취미로 시작을 해보자 이기 때문에요. 음, 최대한 좀 돈이 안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가보자에 대한 커스텀이었어요. 뭐 이렇게 쉽게 접근하셨다가 음, 좀 더 프로스럽게 전향을 하셔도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저희가 만든 커스텀작입니다. 커스텀 첫 작일 텐데요. 이게 원하는 헤드가 나왔을 때 해외에서 구매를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지인을 통해서 헤드를 좀 빌리는 방법도 있기도 합니다. 여러 명과 취미, 취미를 하면서 친해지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드셔도 되게 좋은 취미 생활을 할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캡틴 아메리카를 커스텀에서 완성까지 해봤고요. 다음번 시간에는 역해드립니다. 네, 아주 잘 나온 피규어이긴 한데요. 얼굴을 자세히 보시면 좀 안습이죠. 이거는 이제 제 지인분께 의뢰를 받은 헤드입니다. 헬라죠? 이거는 이제 기존품하고는 다르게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것과 이제 이 얼굴을 좀 더 이쁘게 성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